Hi guys, what's up? This is Rebecca and you can just call me Becky. So today's going to be my second video that's going to be uploaded on YouTube and it's going to be about verbs again. Okay, so let's start from now. 네, 안녕하세요. 레베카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동사를 일단 음, 중요하니까 <laughs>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동사를 세 가지의 개념으로 해서 be동사, 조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까지 이제 어, 제가 공부를 좀 했죠. 하지만 오늘은 원래는 제가 조동사부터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저희 이제 학생들이랑 이제 주변에 어떤 분들께서 조동사보다는 먼저 be동사부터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의견이 많아서 일단은 오늘은 be동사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be동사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be동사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be동사를 배우기 전에 저희가 인칭대명사라는 걸 먼저 공부를 해야 합니다. 어, 그럼 인칭대명사는 뭘까 하고 이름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인칭대명사다라고 하면 저는 어떻게 설명을 친구들한테 많이 해주냐면 인간을 칭해주는 대신 명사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세상엔 인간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인간 대신 어떤 동물이나 사물도 저희가 대신해서 부르는 것을 인칭대명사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칭대명사를 부를 때는 어떤 식으로 나누게 되냐면 제가 표를 하나 띄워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어떤 식이냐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단수라는 개념과 복수라는 개념 먼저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단수라는 개념은요. 말 그대로 단이요. 하나라는 뜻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수라고 하면 단 하나밖에 없을 때 우리는 단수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요. 그렇다면 복수라는 개념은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러 개. 근데 이때 여러 개를 어, 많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단순하게 두 개 이상일 때 저희는 복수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 자, 그래서 단수라는 개념과 복수라는 개념 일단은 머릿속에다가 딱 집어 넣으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단수와 복수가 있다면요. 저희가 어떤 개념을 이제 또 배울 거냐면 방금 인칭대명사라고 말씀드렸죠. 인칭대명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이 세 가지 어떻게 나뉘냐면요. 단순해요. 일 인칭, 이 인칭, 그리고 삼 인칭 이렇게 나뉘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인칭은 뭐냐면 이제 어 이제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인 친구들은 알겠지만 어 저희가 그 국어 시간이라고 하죠. 언어 시간, 문학 시간에 뭐 이것은 일 인칭 시제다 뭐 이런 거 배웠잖아요. 일 인칭이라는 건 뭐냐면요. 단순히 나가 돼요. 그래서 영어에서도 나라는 존재를 저희는 일 인칭이라고 부르게 될 거고요. 그 일 인칭을 우리는 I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I라는 건 나는, 내가 라고 해석이 되는 그것이 바로 일 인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칭은 뭔가요? 자, 그러면 나도 아닌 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너는 이란 뜻으로 우리는 you가 있겠죠. 아, 그러면 일 인칭이 I, 이 인칭이 you가 된다면 삼 인칭은 뭘까요? 나도 아닌 너도 아닌 다른 어떠한 것이나 어떠한 사람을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인 경우에는 남자나 여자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he 하면 그는, she 하면 그녀는이 될 거예요. 그래서 he와 she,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물이나 사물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우리가 it, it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I, you, he, she, it 이렇게 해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고 마지막 아까 말씀드렸던 복수라는 개념 있죠. 복수라고 했으면 그들은 이라는 표현, 뭐 they 아니면 우리는 이라는 표현 we 이런 것들과 또 어떤 것들도 있겠어요. 뭐 저랑 뭐 제 동생 했을 때 Rebecca and David, Rebecca and David 이런 것도 두 명이죠. 이런 것도 복수가 됩니다. 자, 이런 개념을 <clears throat> 죄송해요. 이런 개념을 일단은 머릿속에다가 같이 한번 입력을 해놓고 시작을 할 건데요. 방금 한 거는 있잖아요. 너무나도 죄송스럽지만 어, 주격이라고 사실은 인칭대명사는 요것만 외워서 아, 다 했다가 될 수가 없어요. 요거는 주격이라고 해서요. 문장의 주어로서의 성분에 쓰일 때 쓰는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I, you, he, she, it, they, we, Rebecca and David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것은 주격이에요. 그럼 주격 말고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짠! 아, 네, 맞아요. 목적격도 있습니다. 음, 말이 힌트예요. 문장 내에서 목적어 역할을 해줄 때는 우리는 목적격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일 인칭인 경우엔 제가 주격일 땐 I라고 얘기했죠. 하지만 요것이 목적격으로 넘어갈 땐 뭐가 되냐면 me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녀가 나를 좋아해가 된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단 그녀가 she 좋아해 likes 이때 나를이기 때문에 she likes I가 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렇죠. 목적격이 돼서 she likes me. Me. 왜냐하면 해석할 때도 나를 이라고 해석이 되죠. 동사 뒤에 있는 친구는 보통 목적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he likes me. me라는 놈 목적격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이 인칭일 때, 우리 아까 이 인칭일 때는요, 너였기 때문에 주격은 you 였었죠. 하지만 너무나도 편한 게 뭐냐면 목적격도 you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너를 좋아해가 되면 똑같이 나는 I 좋아해, like 그 다음에 너를 똑같이 you. I like you. I like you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삼 인칭 좀 많았죠? 일단은 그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는 주격으로 네, he였어요. 그렇다면 목적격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him이 됩니다. 그러면 I like he가 되는 것이 아니고 I like him. I like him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she도 있었죠? 그러면 나는 그녀를 좋아해 할 때에 she는 어떻게 바뀌냐면 목적격이 됐을 때 her, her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보통 her 이렇게 읽으려고 하는데 her이 아니고 혀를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her, her 이렇게 가시는 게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녀를 좋아해 하면 I like her, I like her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에 뭐 쓴다고 했죠? 맞아요. It 쓴다고 했죠? 하지만 여기서도 너무 쉬워요. It도 그대로 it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I like it. I like it. 나 그거 너무 좋아. I like it very much. I like it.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 사람 이름처럼 아까 레베카는 어떻게 돼요? 라고 한다면 <laughs> 레베카는 똑같겠죠? I like Rebecca. I like Rebecca and David. 아무거나 하셔도 이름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격 설명 끝났어요. 다시 한번 me, you, him, her, it. 그러고 나서 오, 맞아. 복수도 있었죠? 복수 개념으로 넘어갔을 때 주격으로는 우리가 they 혹은 we가 있었다면 they는 우리가 어떻게 바뀔까요? 나는 그들이 좋아 라고 한다면 I like they가 아니고요. I like them. I like them 이런 식으로 가요. 약간 미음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죠? him도 그렇고. 그래서 I like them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나는 우리가 너무 좋아. 좀 이상하긴 하죠. 난 우리들이 너무 좋아 라고 한다고 했을 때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I like us. 문장은 조금 이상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우리는 목적격이라는 개념 일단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we라는 우리는 이라는 표현은요. 어떻게 된다고? 우리를 하면 us. us 이렇게 바뀐다고요. 자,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목적격이 있구나라는 거 일단은 알고, 자, 그러면 이게 끝인가요? 제발 끝이길 바래요 라고 하지만 <laughs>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번엔 네, 소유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소유격은 또 뭐야? 라고 한다면 말이 힌트가 있어요. 소유하는 거예요. 즉, 나의, 너의, 그녀의, 그의, 그것의 이런 식의 표현으로 넘어가는 게 바로 소유격입니다. 그래서 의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볼게요. 나는은 I였고 나를 하면 me였어요. 그렇다면 나의가 되면 뭐가 되냐면 my, my 이렇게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건 내 거야, 저건 나의 연필이야 라고 하면 that's my pencil, that's my pencil 요렇게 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인칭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인칭은 똑같았죠. 주격도 you, 목적격도 you, 그럼 소유격도 You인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You는요, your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that's your pencil. That's your pencil. 요렇게 가요. 그래서 your이라는 발음. 친구들이 읽을 때요, your, your 어떻게 읽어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your, your 이라는 발음 중에 your이 조금 더 익숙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your, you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삼 인칭 많았죠? 힘을 내서 해봅시다. 자, 일단은 우리 he라는 개념이 있었죠? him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의 연필이야 했을 때 그의는 뭐가 될까요? 네, 그것은 바로 his입니다. 그래서 that's his pencil. That's his pencil. 이렇게 됐을 때 his가 바로 그의라는 뜻이었어요. 아, 뜻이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she 같은 경우 그녀는이었죠. 나는 그녀를 할 때는 her이 됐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소유격 뭐로 될까요? 라고 하는데 어, 너무 좋게도 똑같습니다. Her. 그래서 that's her pencil. That's her pencil. 이런 식으로 her는 목적격과 소유격이 일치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it 어떻게 될까요? 아까 주격과 목적격 똑같이 it 이었거든요. 소유격에서는 뒤에 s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어, 좀 이상하긴 하지만 that's its pencil. 어떤 사물이나 동물의 연필은 조금 그렇지만요. 어쨌든 소유격을 나타낼 때는 its 라고 해서 s만 붙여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우리 복수 있었죠? 일단은 간단하게 우리 they하고 we 있었고요. 그게 어떻게 바뀌었죠? them 하고 us 이렇게 됐었어요. 그럼 이번에 저것들은 그들의 연필이야. 저것들은 그들의 연필이야. 어떻게 말할까요? 일단 저것들 those 그렇다면 are 그렇다면 their. 네, 맞아요. 그들의라고 했을 때는 저희는 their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T H E I R이에요. 그래서 발음은 their, their이 되지만 우리가 다른 there도 있었죠. 선, 이제 선생님이 there is, there are 이라고 할 때 저기에 뭐뭐가 있어 라는 표현 쓸 때 그 there는 T H E R E였어요. 하지만 그들의의 their는 T H E I R이 돼서 그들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배웠던 we, us가 있었다면 그것들은 우리의 연필들이야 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야겠어요? Those are our our pencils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those are our pencils. 그래서 이때 our는 our 그래서 우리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소유 대명사 하나 더 있어요. 죄송하지만 하지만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대명사 부분에서 한 번 더 봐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인칭 대명사부터 먼저 머릿속에 정말로 정리가 확 돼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인칭 대명사는 be동사에만 쓰이는 게 아니고 일반 동사에도 쓰여요. 조동사에도 쓰여요. 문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희 오늘 배웠던 인칭대명사 머릿속으로 탕 넣으시고, 아 맞아, 인칭대명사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까지는 단수 취급. 그 다음에 복수라는 개념이 있었죠. 복수는 두 명 이상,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표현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주격 있었죠. 목적격 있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소유격까지 오늘 배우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요렇게 배운 거를 머릿속에다가 텅 집어넣으시고 바로 뭐로 넘어가겠어요? 네, be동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엔 be동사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Okay, so thank you for watching. So next time we're going to learn about be verbs, and be verbs is really easy, so don't worry about anything, and you can just follow me. And don't forget to make more sentences by yourself using what we learned today. So maybe you can make about five sentences using I, five sentences using you, and ten sentences using he, she, or it. And then maybe you can practice like changing those words into other stuff. So I think that'll be really fun. And you can just practice by yourself, but maybe it's better going to be practicing with your parents or your friends. Okay, so thank you for watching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